19발이니깐 팔이니까 망치처럼 날려지. 야 자, 망치후 h cool. I'm so good. I'm so good. I'm so good. I'm so g 아 o d I'm 거 o good. 던지고 있는 o o d 발이면저 g o o 몇인가요? 네? 이거요? o d I'm so good. I'm s 시중에 일렇게는상없어요목표요 <laughs> 웬만한 나라아 옛날 저기 어릴 때 생각하고 던지라고 그러네 아. 어렸을 때다 컸죠 그럼 이거 이거 아 삼십 년 안에 안 했다가 이제 한번 던진다는 그냥, 거니까 한번 해봐야지 예전에 음, 군인 아. 아저씨였지 지금은 군인 애들다이 아. <laughs> 길이가 지금 이거 웬만한 나라면 목표요. <laughs> 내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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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 한번 열아홉 번 한번 던져서 아니, 펴볼게. 요즘에 그렇죠. 아니, 컨디션이 아, 좋거나 다 가서 네. 네. 어. 어, <laughs> <laughs> <육상통이에요, 자, 웃음> 3 0년 내공이니까 한번 좀 던져봐야지. 이거 언제 막 이렇게요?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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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운데 대충. 아 이렇게 잡고. 아 사랑해. 아. 아, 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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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지법이 아. 틀리네요. <laughs> 3 0년된 대동도, 여기다 걸고 아 이건 되겠네 이렇게. 아 이건 될것 같아요. 저저저 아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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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배동, 강아지 배동받아 강아지 저걸는 넓게 필때 걸은 거고 예 이렇게 예. 좁게 예. 또랑도 쳐 이렇게 이렇게 아예 던져 보세요 일단 오이 정도면 잘 던지시는 그래도 투방매니아 리더님의 어떤 투방샷? 이게 몇 발짜리? 몇 발짜리? 19발 19발 오케이 어디 오늘 리더님 저기 될만한지 한번 보겠습니다 19발 가겠습니다 네. 하나 둘 네. <laughs> 망치 형님의 모아치기. 19발짜리. 아, 19발짜리. 야, 날려보시겠습니다. 야, 개폼 한번 잡고, 가자! 이야. <laughs> 나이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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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나이스, 나이스. 이 야, 거리가 이게 얼마야, 얼마? 어. 내공 40년. 모아치기 1년, 어디, 투방 샷다한번 보겠습니다. 가겠습니다. 어, 이야, 오우, 우우, 와! 오. 19발짜리 또더전 어, 내공 20년 막투방으로 가겠습니다. 내공. 내 맘대로 날규리는 100만원짜리로 홍산시키고 <laughs> 야야내 맘대로 던지는 두방샷 이어 갑니다 고오 베리 베리 굿야 이제 서예장군님의 <서해> 오 <laughs> 역시 역시 멋지게 멋지게 갤러리들이 엄청 많아서 오늘 어봉녀님이 또 한번 어, 또 어봉녀님이 <laughs> 갤러리가 이렇게 많아요 자, 나는, 나는 자 경력 3년을 자랑하는 어봉녀님 출발합니다 네, 3년 경력. 어, 오케이 오라 네, 갑니다. 네. 갑니다. 예. 오! <laughs> 자 어저기 저 어저기 경력은 Just 30년 만에 30, 아 30년 아이이 사장님은 30년 30년 갑니다. 30년. 네. <laughs> 예. 갑니다. <웃음> <웃음> 오! <웃음> <웃음> 잠시만아잠 잠시... 아유, 아유 아유 깜짝 놀랐어 아유, 아유. 아니 본인이 왜 넘어져 왜